얼굴 때문에 가운데 계신 분들이 안 가려지게 모이셔서 조금만 모이셔서 조금 여유 있게 모이셔서 왼쪽부터 볼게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그리고 이게 그 세로로 그 경사가 좀 있는 공연장이라 아, 앞쪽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왼쪽 중앙 정도 보시면서 두 낫 디스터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필 촬영 때 오셨는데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다는 놀라움을 갖고 있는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쪽 보시면서 두 낫 디스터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관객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면서 아까 호승 배우님이 잠깐 무대 인사할 때 보여줬는데 애교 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애교 있는 포즈 보여주시니까 관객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하나, 둘, 셋. 자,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객석을 앞쪽 뒤쪽으로 나눴을 때 앞쪽 보시면서 앞쪽 보시면서 사랑의 하트 같은 거 좀 해서 예, 서로 에레보스 호텔에서 서로 마지막에 죽음으로 맞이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사, 사랑하니까 예, 봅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렇다면은 이 층이라고 우리가 일컫는 뒤쪽 좌석에 계신 분들한테 큰 사랑으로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 둘, 셋. 자, 배우분들 일어서셔서 제가 마무리 멘트 하고 있으니까 마무리 멘트 하는 동안 여러 가지 포즈를 이렇게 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마무리 멘트 할게요. 여러 가지 사진, 포토타임, 그 약간 프리하게 가겠습니다. 자, 그레이고 뮤지컬 두 낫 디스터브, 누가 봐도 현재 대학로에서 가장 화제성이 있는 공연 두 낫 디스터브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가 막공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 내주신 어, 공연 관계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배우분들 너무 멋진 공연을 장기간 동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공연을 공연답게 끊임없이 어, 아쉬운 점 없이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관객분들이 계속 찾아주셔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요즘 코로나 다시 유행한다고 하니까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면서 공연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두 낫 디스터브에 참여했던 배우분들의 앞으로의 행보도 계속 어, 끊임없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퇴장하실 때도 멋있게 퇴장해 주십시오. 네, 사진을 계속 찍고 있으니까. 네. 호승 배우님, 자, 네, 카이만 말고 제스 표정으로 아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